현대자동차를 구입하셨다고요? 이미 현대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시다고요? 그렇다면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현대자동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겐 선물 같은 앱, 멤버십 혜택부터 차량 관리, 카라이프 서비스까지 현대자동차 오너의 필수 앱, 마이현대를 소개합니다. 그럼 마이현대를 만나러 함께 출발해볼까요? 차량을 계약하셨다면 앱에서 간편하게 계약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차량을 이용하고 계시다면 실시간 차량 정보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뿐인가요? 자동차 이야기, 이벤트 등 현대자동차와 함께하는 다양한 콘텐츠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어요. 나조차도 몰랐던 나만의 블루멤버스 포인트를 확인해보세요. 포인트 현황은 물론 가족 간 포인트 양도도 가능하답니다. 포인트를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현대자동차 공식 포인트 쇼핑몰 현대샵을 방문해보세요. 다양한 브랜드의 자동차 용품부터 식품, 전자, 가전까지 마이현대 회원들을 위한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포인트 100% 활용하기. 마이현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소중한 내 차, 어디서부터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어려우시다고요? 마이현대에선 온라인 정비 예약은 물론 소모품 관리와 유지비 관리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이 밖에도 다양한 차량 관리 서비스를 안내해주고 있답니다. 마이현대를 활용하면 더 편리하고 유용한 카라이프가 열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세차부터 대리, 딜리버리, 충전, 보험까지 간단하게 예약하고 예약 변경이나 취소도 누구나 쉽게 간편한 카드 결제, 포인트 사용, 쿠폰 혜택까지 마이현대에선 모두 가능하죠. 잠깐! 아직도 마이현대 더 많은 혜택이 남았다고요? 내 위치 기반의 주변 찾기 서비스와 전기차 고객을 위한 다양한 특화 서비스까지 이런 모든 혜택이 가득한 마이현대와 함께 달려볼까요? 마이현대.